안녕하세요. Chat GPT 활용 중 번역과 예상 변형 문제 그리고 보완점에 대해 설명드릴 AI 컴퓨터공학부 25학번 최정현입니다. 먼저 대학영어 2라는 수업명에 따라 시험 안내문이 영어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자료의 번역을 맡겨보겠습니다. 이것에 대한 목적은 해당 시험의 구성, 일정, 범위를 한눈에 정리하여 학습 방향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시험 안내문 전체를 챗GPT에 붙여놓고 필수 정보만 번역해서 정리해줘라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요청한다면 시험 비율, 일시, 문항수, 유형, 범위를 간단히 요약해줍니다. 다음은 예상 문제와 변형 문제를 맡겨보겠습니다. 이것에 대한 목적은 실제 시험과 유사한 문제를 풀어보며 이해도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이를 활용한 방법은 위 시험 범위 파트 1과 파트 2에 맞춰서 실제 시험 수준으로 객관식 예상 문제 5개와 단답형 10개를 만들길 요청합니다. 그러면 챗GPT가 교재 지문을 기반으로 객관식과 단답형 문제를 생성하고 사용자는 이를 연습 시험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완해야 될 목적은 AI 답변의 부정확성, 범위, 착오 등을 사용자가 직접 검증하는 것입니다. 이를 활용한 방법은 첫 번째, 챗GPT가 요약 문제화한 내용이 교재와 일치하는지 직접 대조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오류 발견 시 다음과 같이 수정 요청을 요청합니다. 그 다음에 재요청한 후 수정된 내용이 올바른지 다시 확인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